네, 이번 시간에는 루시드 투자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5가지 리스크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현재 루시드의 주가는 상장 초기 대비 90% 이상 하락해왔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지지부진한 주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루시드 차량 판매 부진에 대한 실망감, 루시드 에어에 대한 판매량, 앞으로 유동성 문제와 궁극적으로는 전기차 기업으로서 계속 사업을 영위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까지 반영된 주가일 겁니다. 지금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루시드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들은 모두 주가에 반영되어 있는 부분이란 거죠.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인지가 중요할 겁니다. 현재 루시드가 가진 경쟁력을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현재보다 상황이 나아진다면 주가는 상승할 것이고 지금보다 더 나빠진다면 주가는 하락할 겁니다. 그럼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루시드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차량 판매량이 아니라 럭셔리 브랜드로서 포지셔닝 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양산 능력이 검증되지 않은 초기 단계에서 대형 세단을 첫 번째 차량으로 선택한 것은 브랜딩을 하기 위한 선택이었고, 차량 판매만으로 루시드를 평가하는 건 미래 성장성을 무시하는 결과를 나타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현재 루시드 에어에 대한 판매량이나 양산 능력, 엄청난 규모의 손실들은 주가에 이미 반영되어 있다는 거죠. 투자자에게 더 중요한 것은 악재들이 어느 정도 반영되고 안전마진이 있는 상태인지 아니면 더 많은 리스크가 있는지일 겁니다. 그럼 앞으로 루시드가 해결해야 할 리스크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루시드는 분명 배터리와 powertrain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배터리 관련 100개가 넘는 특허를 가지고 있고 사우디 국부펀드에서 지분 60%를 태울 정도면 분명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제 루시드 에어를 어떻게 브랜딩해서 기존의 전기차들과 차별화를 할 수 있을지가 관건일 겁니다. 먼저 첫 번째 리스크는 차량 양산입니다. 시장에서는 루시드가 많은 예약 건수를 확보했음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생산량이 부족하다는 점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서는 루시드 차량의 예약 물량은 28,000대 이상이라며 2023년에 최대 14,000대의 차량을 생산하겠다는 목표를 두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생산량과 인도 수준으로는 연간 목표 달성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자동차 양산 과정에서 많아지는 비용 증가와 수요 악화 등으로 영업 손실이 커지면서 유동성 문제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루시드는 2분기에 2170대의 차량을 생산했습니다. 이는 22년 4분기 생산된 분기별 최고 생산량인 3493대보다 감소한 수준입니다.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해야 할 시기에 오히려 감소한 거죠. 루시드의 경쟁자인 리비안의 수치와 비교해보면 훨씬 낮은 수치임을 알 수 있습니다. 리비안은 2분기에 14,000대 이상의 자동차가 생산됐고 그 중에 12,600대의 차량을 인도했습니다. 루시드의 생산량이 부진한 이유는 루시드가 공장 효율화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부품 공급망에서 문제가 발생했고 부품 간의 품질 문제로 인해 제대로 된 양산 차량을 생산할 수 없었던 거죠. 두 번째, 재고도 문제입니다. 2분기 루시드는 2170대의 차량을 생산했는데 1400대의 차량을 인도했습니다. 총 생산량의 65%를 인도한 거죠. 차량 인도에 대한 물류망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고객이 차량에 대한 최종 구매가 지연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생산량과 인도량의 차이는 필연적으로 재고자산의 증가로 이어집니다. 재고자산 증가는 비용 증가를 낳게 되죠. 불필요한 재고 보관 비용과 인력을 재고자산 관리에 쏟아야 합니다. 특히 자동차는 보관이 용이하지 않습니다. 재고자산을 이동하는 그 순간순간이 비용으로 연결됩니다. 이동이 불가능한 값비싼 재고인 거죠. 이게 다가 아닙니다. 공장 가동률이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필요한 재고관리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공장 가동률을 줄이게 되고 자본 효율성과 생산성 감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판매 가격 하락을 가져옵니다. 생산성이 하락하는 걸 막기 위해 제품 단가를 낮출 수밖에 없는 거죠. 불필요한 재고 자체가 비용이기 때문이죠. 그럼 판매 가격 하락은 궁극적으로 기존 재고에 대한 재고자산 평가 손실로 이어집니다. 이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매출 원가에 직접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는 매출 총이익률 하락으로 귀결됩니다. 2분기 루시드 매출이 1억 5천만 달러이고 영업 손실은 8억 3,700만 달러였습니다. 1분기에도 7억 달러 이상 손실이 났으니 현재 루시드 에어에 대한 판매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지 않고 오히려 재고가 증가한다면 더 큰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회사는 양산 능력을 키우는 것과 동시에 물류망 관리와 품질 관리를 통해 차량의 생산 대수와 인도 대수의 차이를 최소화해서 회사에서 발생되는 추가적인 비용을 축소시켜야 할 겁니다.
세 번째 리스크는 신차 그래비티에 모든 것을 건다는 겁니다. 루시드는 대형 세단에 이어 두 번째 모델로 대형 SUV를 만들고 있습니다. 루시드 에어가 대형 세단에서 럭셔리 브랜드로 자신을 포지셔닝한 차였다면 대형 SUV는 대중들에게 루시드 차량을 본격적으로 팔기 위한 중요한 시험대입니다. 회사는 11월 그래비티를 공개하고 2024년 말부터 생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수요도 충분합니다. 효율적으로 생산하고 판매하는 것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분명 대형 SUV는 경쟁이 치열한 시장일 겁니다. 루시드의 라이벌인 리비안의 R1S, 테슬라의 모델 X와 정확하게 라인업이 겹칩니다. 경쟁이 불가피하겠죠. 내연기관차 중에서도 1억 상당의 SUV면 프리미엄 모델을 구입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그만큼 그래비티를 포지셔닝 할 때도 리비안, 테슬라 모델과 차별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리비안은 캠핑과 레저에 특화된 포지셔닝을 통해 자신의 영역에 차별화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비티도 럭셔리 SUV와 같이 도시에서 SUV의 새로운 멋을 느낄 수 있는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새롭게 구축해야 한다는 거죠. 오히려 레저와 캠핑으로 포지셔닝해서는 안 됩니다. 루시드 에어를 잇는 럭셔리 SUV로서 모델 X보다는 고급지면서 젊은 층이 탈 수 있는 차량으로 브랜딩해야 할 겁니다. 네 번째 리스크는 사우디 제다에 새로운 공장을 짓는 것입니다. 2분기 실적 발표에서 사우디의 조립 공장을 9월부터 가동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루시드가 사우디에 새로운 공장을 짓는 건 잘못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 사우디 정부에서 루시드를 밀고 있고 PIF가 지분의 60%를 보유하고 있을 정도로 영향력이 큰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루시드는 아직 미국 공장에서의 양산에도 제대로 된 성적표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생산량이 정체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일부 부품에 대한 불량률 증가로 재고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죠. 현재 상황은 단일 공장에서 최대한 많은 차량을 만들어서 생산 효율화와 원가 구조를 개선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현재 애리조나 공장의 capa만으로 루시드 차량 생산을 하기엔 차고 넘치기 때문이죠. 자동차 산업은 전후방 산업과 연관성이 높은 대표적인 종합기계 산업입니다. 전기차가 내연기관차 대비 부품 수가 줄었다고 하더라도 18,000개 넘는 부품을 조립해서 완성차를 생산합니다. 부품 일부가 불량이 나더라도 차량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수많은 양산 과정을 통해 공급처를 확보하고 자신의 차량에 최적화된 공급망을 구축하는 게 핵심입니다. 하지만 애리조나에서도 제대로 된 양산 능력을 검증하지 못한 상태에서 제조업의 불모지와 다름없는 사우디에서 종합기계산업인 자동차 사업을 한다. 이 부분에서 더 많은 손실이 생기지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루시드가 크게 조명될 수 있었던 것은 세계 최대 시장 나스닥에 상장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우디 전기차 기업이었으면 지금과 같은 valuation을 받을 수 없었을 겁니다. 미국에서 전기차 분야에서 독보적인 배터리 기술과 powertrain 기술을 가지고 사우디가 투자를 했기 때문에 미래 잠재력에 대한 투자자들의 베팅이었습니다. 사우디 정부가 차량을 얼마나 구매해주고 하는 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루시드에게 큰 의미가 없는 일입니다. 오히려 미국 애리조나 공장에 더 많은 투자를 해서 공장 효율화를 구축하거나 미국 내 추가적인 공장 건설을 통해서 기술과 시장 경쟁력에서 글로벌 전기차 기업들과 경쟁하는 게 더욱더 중요합니다. 현재 사우디에는 차량 생산을 위한 아무런 인프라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곳에 차량 판매를 위해 새로운 공장을 짓는 건 회사의 판단 미스라고 생각합니다. PIF가 루시드에 투자를 한 건 루시드의 전기차 기술력과 잠재력을 높게 산 것이지 사우디의 전기차 공장을 지으려고 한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만에 하나 자국의 전기차 시장을 육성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루시드가 공장을 짓는 건 사막에 오아시스를 만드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네 번째 리스크는 CEO 피터 롤린스입니다. 현재 상황을 봤을 때 루시드의 CEO 피터 롤린스의 역할에 의문을 가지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 회사의 성적표는 결국 CEO의 수많은 의사결정의 결과물입니다. 경영 실적이야 처음 양산 모델이고 차량을 포지셔닝한 것부터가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정에서 드러나는 의사결정들이 아쉬운 부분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지금 루시드는 양산 능력을 갖춰서 미국 시장에 집중해야 하고 최우선 순위로 다음 전기차 모델을 출시해서 다른 회사 대비 뒤처진 차량 라인업을 구축하는 데 올인해야 할 때입니다. 피터 롤린스의 경력이나 이력을 봤을 때 자동차에 상당한 기술적 인사이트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테크와 경영은 또 다른 문제겠죠. 양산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회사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이슈들을 CEO로서 제대로 된 의사결정을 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봤을 때 의문이 드는 게 사실이라는 거죠. 사우디에 조립 공장을 짓는 것만 해도 그렇습니다. 공장을 가동하려면 엄청난 비용이 발생할 겁니다. 미국에서 그냥 만들어서 수출하는 게 훨씬 낫죠. 결국 제조업 불모지인 사우디의 새로운 공장을 유치하는 목적으로 PIF에서도 추가적인 지분 투자를 했을 것입니다. 사우디 PIF는 투자자입니다. 경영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만약 경험이 많은 CEO였으면 사우디에 끌려가기보다는 미국 공장을 정상화한 후에 네옴시티 등으로 사우디의 많은 기업이 유치되고 난 이후에 진출을 해 선택했을 겁니다.
중국 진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본진에 대한 문제를 해결도 하기 전에 전기차 시장만 보고 중국에 진출할 만큼 중국 시장은 만만한 시장이 아닙니다. 중국에서 차량 판매량 증대를 통한 순기능보다는 비용 증가를 통한 역효과가 훨씬 클 겁니다. 루시드의 경영진도 막강합니다. 대부분의 경영진은 테슬라나 레거시 자동차에서 오랫동안 일하고 오랜 경력을 쌓아온 전문가들입니다. 이력이 화려한 분들이죠. 이들을 잘 융합해서 회사의 아이덴티티를 만들어가는 게 CEO의 역할입니다. 하지만 이들을 어떻게 다루는지가 가장 큰 관건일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카리스마 있는 리더형 CEO가 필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피터 롤린스가 루시드의 가장 적합한 CEO인가 라는 의문에는 아직까지 증명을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급여는 최정상급 CEO보다 더 많이 받아가고 있습니다. 성과가 없으면 급여도 적어야 될 텐데 이 정도 성적표에 급여까지 정상급으로 받아가니 임직원들 사이에서 제대로 된 콜라보가 나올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루시드가 앞으로 해결해야 할 리스크들이었습니다. 물론 시장에 반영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앞으로 계속되는 차량 판매를 통해 개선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루시드는 전기차 시장에 새롭게 뛰어든 플레이어입니다. 초기 기업이죠. 분명 리스크가 많은 기업이고 리스크를 해결할 수 있을 만큼의 자본력과 인적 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초기 기업들이 겪는 리스크를 잘 해결할 수만 있다면 엄청난 리턴이 돌아올 수 있는 high risk high return 주식이죠. 그런 만큼 투자자는 반드시 초기 기업의 리스크를 알고 투자를 해야 할 것이고 회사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꾸준히 지켜봐야 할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